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 수요일 아침 이 시간에도 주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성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삶에 넘쳐나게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의 식민지였던 이스라엘에서는 로마의 법률에 따라 처벌이 집행되는 경우도 있었지만 정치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일반적으로 유대인의 법률에 따라 처벌을 집행하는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 로마의 관리들은 특별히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로마 총독의 법정으로 끌려가셨습니다. 그리고 인류 역사상 가장 어처구니 없는 재판이 벌어집니다. 유대 사회에서는 산헤드린 공회가 법정 역할을 했죠. 종교나 율법에 관한 문제는 산헤드린 공회에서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재판에서 처형하려고 하니 예수님을 따르던 백성들의 반발이 우려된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 지도자들은 로마 법정에 예수님을 세우려 했는데 그러자니 정치적인 제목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어떻게 고발합니까? 예수님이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선동해 반역을 꾀했다라고 고발한 것입니다. 유월절 전례를 따라 예수님을 석방하려던 계획이 실패하자 빌라도는 다른 방도를 강구합니다. 예수님을 적당히 채찍질한 다음에 놓아줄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일 절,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빌라도는 예수님께 죄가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도 가혹행위를 가하며 유대인들을 만족시키려 했습니다. 빌라도는 십자가 처형을 바라는 군중의 요구를 어느 정도 충족시켜주고 그들 마음속에 동정심을 불러일으켜서 예수님을 석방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 정도 했으니까 그만하라는 것이죠. 하지만 죄가 없으신 예수님의 고통은 채찍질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절 삼 절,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로마 군인들은 왕의 대관식을 하듯이 예수님께 가시 왕관을 씌우고 자색 옷을 입혀서 조롱과 모욕을 퍼붓습니다. 여기 손으로 때림에 해당되는 명사 라피스마는 손바닥으로 뺨을 때리는 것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주먹으로 구타하거나 발로 차는 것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손과 발을 사용해 집단적으로 예수님을 구타했다는 것은 예수님의 수치를 극대화합니다. 그들은 죄 없으신 예수님께 이유 없이 무자비하게 수치와 고통을 안겨주었던 것입니다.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이 이런 고초를 당하신 것은 그분께 권능과 권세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왕의 권세를 내려놓고 죄인이 당해야 할 고통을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이 대속의 사랑과 희생으로 인해 우리는 세상의 권세가 아니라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감격스러운 일을 기억하며 날마다 예수님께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빌라도는 유대인의 왕으로 고발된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아보려 했지만 아무런 죄도 찾지 못했습니다. 사 절 오 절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그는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나면 유대인에게 만족감을 주어 예수님을 풀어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육 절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두 번이나 빌라도는 예수님께 죄가 없음을 밝혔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이제 어떻게 합니까? 칠 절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처음에 예수님을 정치범으로 고소했다가 이제는 임의대로 종교법을 적용해 예수님을 십자가의 형에 처하고자 합니다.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쉽게 기준을 바꾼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그 무리가 빌라도에게 유대 법률을 언급하면서 예수님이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했기에 신성모독죄로 처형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이 말에 오히려 더 두려워합니다. 팔 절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아마도 예수님을 신문하는 과정에서 뭔가 비범함을 느꼈기 때문일 것입니다. 유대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없앨 수만 있다면 어떤 죄목이라도 상관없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법률과 유대 법률을 모두 들먹이며 예수님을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고 그렇게 외칩니다.
인간의 악함은 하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세상의 법을 따르는 빌라도는 예수님이 무죄함을 확신했는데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그 누구보다 악한 죄인으로 정죄했습니다. 십자가는 진리를 왜곡시키는 인간의 불의를 드러냅니다. 구절에 보면 빌라도는 예수님을 안쪽으로 데리고 들어가 너는 어디로부터냐라고 묻지만 예수님께서는 침묵하십니다. 이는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 예언의 성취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석방하거나 처형할 권한이 자기 자신에게 있음을 강조합니다. 십 절 빌라도가 이르되 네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그 빌라도의 말에 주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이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일임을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상황이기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죄를 찾지 못했다고 반복해서 선언하지만 유대인들은 빌라도 총독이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을 공략합니다. 십이 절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예수님이 사람들을 선동해 로마에 맞서려고 했기 때문에 그를 풀어준다면 로마 황제의 충신이 아니라 반역자라는 것입니다. 이런 협박에 빌라도는 갈팡질팡하게 됩니다. 명확한 증거가 없었음에도 사람들의 선동적인 외침으로 인해 빌라도는 결국 무죄라고 확실했던 예수님께 사형 판결을 내리기 위해 재판석에 앉았습니다. 십삼 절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빌라도는 예수님께 아무런 죄가 없음을 알면서도 이기적인 욕망과 유대인들에 대한 두려움에 이끌려 죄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내어주었습니다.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않으면 욕심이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세상과 사람이 두려워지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으로 만족하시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자 완전한 인간으로서 죄가 전혀 없으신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 허물 때문에 죄인이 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사랑과 은혜에 대한 감사와 찬양을 멈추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스스로 왕의 권세를 내려놓고 죄인이 당해야 할 고통을 대신 짊어지신 것을 말씀 가운데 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욱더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 십자가를 사랑하며 그 십자가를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